Please check your seatbelts, your seat backs in upright position for takeoff. Thank you.
지구의 보석, 유네스코 자연유산으로 배우는 지리 수업을 맡게 된 교사 양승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또 어떤 주제로 선생님과 한번 수업을 할지 기대하고 있었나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 선생님이 이런 신체 기관에 대해서 한번 어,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코를 통해서, 코와 입을 통해서 연결된 이 신체 기관 어딜까요? 맞습니다. 여러분들 어, 허파 또는 우리가 이제 폐라고 주로 얘기를 하죠. 그래서 폐는 산소를 어, 우리 몸속으로 흡수를 하고 그리고 몸에 있는 이산화탄소를 배출하는 그런 굉장히 중요한 호흡과 생명 유지에 필수적인 그런 신체 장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어, 폐 역할을 하는, 지구에서도 이런 폐 역할을 하는 어, 존재가 있습니다. 뭘까요? 예, 바로 식생입니다. 그래서 열대 우림은 어, 시-, 지구의 산소와 이산화탄소를 조절하고 인류와 지구 생태계의 호흡을 책임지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자, 오늘은 이런 지구의 허파라고 불리는 곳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볼 겁니다. 거기가 어디냐? 예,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이 기업 아마존을 떠올리면 안 되고요. 숲이 빼곡히 들어차 있는 끝도 보이지 않는 이런 열대 우림, 어, 여러분들 아마존 열대 우림을 떠올려야 되겠습니다. 오늘 우리 어떤 내용을 학습할 것이냐? 우리 아마존의 지형과 기후, 그리고 아마존의 가치, 아마존 대표 생물, 그리고 아마존의 환경 문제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아마존이라고 부르는 지역은 크게 아홉 개의 나라에 걸쳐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지역이 육십 퍼센트, 면적의 육십 퍼센트가 이 브라질이라는 나라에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 페루, 콜롬비아, 볼리비아 이런 나라에도 넓은 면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다양한 나라에, 어, 면적이 분포하고 있다. 자, 그리고 우리 지구상에 남아있는, 어, 전체 열대 우림 면적의 반절을, 어, 아마존이, 어, 차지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아마존 열대 우림의 면적은 한반도와 비교했을 때 약 서른두 배 정도 크다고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넓은 면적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파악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 아마존의 이키토스라는 이 도시, 기후 그래프를 선생님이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이 위에 있는 어, 이 꺾은 선이 기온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연중 높은 기온이 나타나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이 막대 그래프는 강수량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모든 달이 강수량이 한 백오십 밀리미터 이상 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덥고 비가 많이 내리고 습한 이런 기후가 어, 열대 우림 기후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우리 아마존을 흐르는 또 아마존 강이 있죠. 그래서 이 아마존 강은 세계 최대 유량의 강이라고 어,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 강물의 이십 퍼센트를 이 아마존 강이 차지하고 있다. 그리고 어, 나일강 다음으로 세계에서 두 번째로 긴 강이고, 그리고 다양한 생물들이 서식을 하고 있다. 그리고 어, 지리적, 환경적으로는 이 아마존이 만든 광대한 이런 범람원 삼각주, 이런 범람원 삼각주는 강이, 강이 흐르면서 만드는 퇴적 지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생태계 유지에 굉장히 큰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아마존강 하구, 하구라고 하면 이 강이 바다와 만나는 곳을 하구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를 확대해 보면 이런 식으로 어, 강과 바다가 만나는 곳에 어, 이런 지형이 만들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퇴적 지형을 우리가 삼각주라고 하고, 이 삼각주는 강과 바다의 그런 중간 성격이 나타나는 곳입니다. 그래서 어, 굉장히 독특한 또 생태계를 구성하고 있다. 이런 것들이 어, 아마존 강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아마존 강은 여러분들 이 강과 그 다음 이런 열대 우림 이런 것들이 뒤섞여서 굉장히 어, 이런 생물 종 다양성이 확보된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마존의 환경적 가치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쌤이 아까 처음 설명한 대로 지구 허파 역할을 한다. 그래서 어, 식물은 여러분들 탄소, 이산화탄소를 흡수해서 공기를 방출하는 그런 역할을 수행을 하죠. 그래서 지구 산소의 이십 퍼센트를 생산을 하고 있다. 그리고 어, 굉장히 막대한 양의 이산화탄소를 또 흡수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런 열대 우림을 탄소 저장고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세계 최대의 탄소를 흡수원 중에 하나로 지구 온난화 억제에 굉장히 기여하고 있다. 자, 그 다음 물순환 유지 이런 내용이 적혀 있는데요. 증산작용, 증산작용은 뭐냐면 어, 광합성을 하면서 이 나뭇잎에서 수분을 대기 중으로 방출하는 이런 역할을 합니다. 자, 그래서 큰 나무 같은 경우는 하루에 천 리터나 되는 물을 대기 중으로 방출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수증기를 방출해서 비행하는 강을 형성하며 남미와 전 세계 기후에 영향을 준다. 그래서 여기 비행하는 강이라는 것은 수많은 나무들이 방출한 그런 수증기가 또 이렇게 이동을 한답니다. 대기 중에서. 그래서 그것을 비행하는 강이라고 부르기도 한답니다. 그래서 어, 이 수증기들이 이동하면서 비를 뿌리고 다양한 지역에 이런 기후에 영향을 주고 있다. 자, 그 다음 환경적 가치에 대해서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마존은 여러분들 지구에 존재하는 이런 생물종의 십 퍼센트가 서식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 굉장히 많은 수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려가서 다시 또 쌤이 설명을 할 겁니다. 그래서 식물 사만 종, 포유류 뭐 사백 종 이상, 조류 천 종 이상, 파충류도 거의 한 사백 종, 양서류 사백 종, 어류 이천이백 종 이상 이렇게 굉장히 많은 동물들이 서식하고 있다. 그래서 면적은 전체의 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지만 생물 종 다양성은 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어서 굉장히, 어, 이 종 다양성이 높은 그런 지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존은 지구 생물의 유전자 저장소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의학, 농업, 과학 이런 것들에 의해서, 어, 미래 자원이 숨어 있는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과학과 인류 생존을 생존의 열쇠가 될 수 있다 이런 표현을 쓰는데, 아마존의 이런 식생에서 상당히 많은 그런 신약 그리고 의료기술이 이제, 어, 발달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쌤이 요거 내용을 조금 조사를 해봤더니 아마존에서 이 채취한 이런 물질로 이 의료나 제약, 제약이라는 것을 약을 만드는 것을 말하죠. 어떻게 활용되고 있냐 봤더니, 어, 키나나무 껍질로 말라리아 치료제를 만들고, 그 다음 코카, 코카라는 식물에서, 어, 국소 마취제 이런 것들을 또 추출하고, 그 다음 자브란디라는 식물에서 녹내장 치료제 이런 것들도, 어, 추출하고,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이런 식물에서 다양한 이런 의료, 제약 이런 기술들을, 어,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어, 인류가 발견하지 못한 그런 성분들이 굉장히 많이, 어, 들어있는 게 이 아마존 열대 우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들을 잘 보관을 해야, 어, 훗날 우리가 또 이용하고 활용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어, 이 다음에는 쌤이 이제 동물과 관련된 내용들을 보여줄 텐데요. 쌤이 그린피스라는 이런, 어, 환경단체, 어, 비영리 환경단체죠. 여기 한국 사이트에 들어갔더니, 어, 이런 방구석 아마존 여행이라는 이런 또 챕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마존 열대우림 대표 동물, 어, top 에잇, 그래서 여덟 개의 동물을 소개하는 페이지가 있어서 가져와 봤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나오는 게 굉장히 화려한 부리를 갖고 있는 이 어, 토코투칸이라는 새였습니다. 그래서 이 부리가 어, 이십삼 센티미터에 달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선생님 손바닥이 여기 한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부리가 요거보다 훨씬 더 길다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큰 부리를 갖고 있는 이런 새가 첫 번째 등장했고요. 그 다음 재규어라는 이런, 어, 또 맹수입니다. 그래서 무는 힘이 굉장히 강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악어도 잡아먹고 여기 보면 거북이 껍데기도 씹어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 잘못 걸리면 안 되겠죠. 자, 그 다음 자이언트 수달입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수달, 뭐 보노보노 이런 캐릭터를 떠올릴 텐데요. 얘네들 무시무시합니다. 그래서, 어, 머리부터 꼬리까지 길이가 백팔십에 이르는 이런 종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크고 몸무게도 많이 나가는 수달이다. 그 다음 나무늘보. 나무늘보는 여러분들, 어, 느린 걸로 유명하죠. 그래서 여기 설명을 봤더니 하루 평균 삼십칠 점 오 미터 정도를 움직인다고 합니다. 그래서 삼십칠 미터면 여러분들 진짜, 어, 우리 걸음걸이로는 몇 발 되지도 않죠. 그래서, 어, 얘네들이 불이 나거나 벌목을 하면 미처 피하지 못하고 큰 피해를 입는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 뭐 카이만이라는 이 악어 계통의 그런 이제 파충류인데 이 카이만이라는 악어도, 어, 유명하다. 사 미터까지 자란다고 합니다. 다음, 어, 금강 앵무라고 또 이 푸른빛을 내는 앵무새가 굉장히 유명합니다. 이 앵무새도, 어, 일 미터까지 이렇게 자랄 수 있답니다. 굉장히 큽니다. 물론 머리부터 꼬리 길이까지 다 합치면 일 미터까지 자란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카피바라라는 또 설치류, 얘네들이, 어, 수영을 엄청 잘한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수영과 다이빙을 좋아한다, 뭐 이런 내용이 적혀져 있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검은 수염 사키 원숭이인데, 어, 굉장히 귀엽게 생겼죠. 그래서 얘네들 또 특이한 게, 어, 손으로 이렇게 컵을 만들어서 물을 떠마시기도 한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동물이, 어, 열대우림, 우리 아마존 열대우림에 서식을 하고 있다. 자, 그 외에도 이 분홍 돌고래, 그 다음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어, 이 육식 어종 피라냐가 대표적인 이 아마존의, 어, 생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이런 아마존이 지금 굉장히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산림 파괴가 이제 벌목 개간. 자, 벌목이라는 것은 나무를 베는 걸 말하죠. 지금 나무가 있는 지역과 나무를 벤 지역 굉장히, 어, 경관적으로 차이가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큰 면적의 이런 열대림들이 사라지고 있는데 주로 이제 농업, 농사를 짓기 위해서 이 대두라는 것은 여러분들, 어, 콩을 말합니다. 콩 중에서도 좀 큰 이런 콩을 대두라고 하고, 이런 농업과 목축지, 우리, 어, 주로 소를 키우기 위해서 이렇게 벌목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숲이 빠른 속도로 사라지고 있다.
그리고 사람들이 또 이렇게 불을 지르거나 자연 상태에서도 불이 나기도 합니다. 이런 어, 방화, 대규모 산불 이런 것들로 인해서 숲의 회복력이 떨어지고 있다. 그래서 이 통계 자료는 뭐 이천십사 년 매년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이십사 년 어떤 규모로 지금 열대우림이 파괴되고 있냐 이런 내용을 나타내는 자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브라질, 볼리비아가 압도적으로 어, 넓은 면적이 지금 열대림이 사라지고 있다. 둘 다 어, 우리 아마존에 속해 있는 그런 나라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브라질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사 년 어, 이 면적이 전라북도 면적의 어, 삼 점 삼 배에 달하는 이런 어, 넓은 규모의 열대우림이 파괴되고 있다. 그래서 매년입니다. 지금까지 이만큼 파괴됐다가 아니라 매년 이렇게 어, 넓은 면적의 열대림이 파괴되고 있다. 자, 그리고 열대림 파괴 정도를 보여주는 이런 수치가 되는데 지금 빨간색은 완전히 그냥 어, 숲이 없어졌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분홍색은 어, 심각하게 훼손되었고 그 다음 어, 조금 훼손되었고 지금 잘 어, 유지되고 있다. 이런 자료를 나타내는 어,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면 어, 쌤이 아까도 말했던 브라질, 볼리비아 이 두 나라의 그런 열대림 파괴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다. 자, 그래서 어, 열대림 파괴 결과 서식지 파괴로 수많은 동식물, 아까 선생님이 보여줬던 여덟 종을 포함한 수많은 동식물들이 어, 멸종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그리고 숲이 파괴되면서 아까 어, 이 탄소, 탄소가 대기 중으로 방출되면서 온실가스 배출원으로 이 열대우림이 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정적인 이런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 경각심을 가져야 되겠죠. 그래서 아마존 보호를 위해서 어, 브라질을 비롯한 상당히 많은 나라에서 이런 다양한 노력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호구역 및 국립공원으로 지정을 해서 어, 사람들이 불법 벌목, 그 다음 개발 이런 것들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브라질에서는 인공위성을 통해서 사람들이 어, 불을 지르는지 이런 것도 실시간 모니터링하고 있답니다. 자, 그리고 어, 국제적으로도 어, 기금을 만들어서 그래서 브라질에서 설립해서 뭐 노르웨이, 독일 이런 나라들이 자금을 대고 산림 보존을 위해서 이렇게 이 기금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제적인 이런 캠페인, 소비자 운동을 통해서도 어, 많은 환경 단체들이 이런 불법 벌목 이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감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노력이 계속 수반이 돼야 우리 환경적으로 그리고 생태적으로 가치가 큰 이런 아마존 열대 우림을 보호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어, 여러분들도 관심을 갖고 이 내용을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아마존 열대 우림의 그런 가치 그리고 파괴 이런 내용들을 같이 살펴봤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는 이제 아프리카로 넘어갈 겁니다. 그래서 여기 어, 사바나 초원이 있는 세렝게티 국립공원, 그 다음 아프리카에서 가장 높은 산이 있는 킬리만자로 산, 이런 내용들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어, 지구의 보석, 유네스코 자연유산으로 배우는 지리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Please keep your seatbelts, your seat backs in upright position for takeoff. Thank you.